好的，好的，知道了。没事哥。
真的真的，什么什么什么？没有。
찾아온 방학, 그리고 시작된 쌍지의 실습생활. 설레는 마음으로 첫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된 쌍지에겐 엄청난 난관이 있었으니 첫 번째는 모든 게 낯선 회사 생활과 함께 사회의 쓴맛을 제대로 경험하는 것이요.
今天可以早点下班了吧？
啊，今天应该可以吧？
啊，这还有一箱，你洗动了再走吧。
두 번째는 바쁜 회사 일로 자주를 만나지 못하는 일이었죠.
你吃饭了吗？
我吃了呀，今天都吃的很撑。我大概还有，
肩膀借你靠靠。
두 가지 난관은 자주의 응원으로 버티는가 했지만
怎么样？工作了一天累不累？
해결하지 못하는 가장 큰 난관이 있었으니
哎，那你们见见策划组的老大是小雨。
小雨姐你好。
직장 상사가 장잉의 친구라는 점이었어요. 이전 자슈와의 식사에서 장잉에게 물을 뿌렸을 때 장잉의 곁에 있던 친구가 하필이면 쌍지가 다니는 회사의 직장 상사일 게 뭐람.
小 雨，我是新来的实习生阿志。
打印的资料十点前要在会议室放好，还有准备给我的茶水。
好的。
你要不去？
哦，
일부러 잡일만 시키는 것도 모자라
因为之前说这个姿势不能，
我之前是让你不要自作主张，我让像木头一样了吗？
사적인 감정을 담아 사소한 일에도 버럭거리기 일쑤인 그녀는
啊，小雨，小雨，小雨，那个 今天的书
然后那女孩泼你水来着，那女孩现在在 我们公司实 习。
기아 장잉에게 쌍지가 자기 회사 인턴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출근길에 차 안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걸 목격한 후
我刚看他们俩，举止还挺亲密。
친밀한 사이인 것 같다는 말로 장잉의 화를 돋구고 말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 회식 날 쌍지는 장잉을 마주치게 됩니다.
嗯，门禁时间快到，我先离了。
江颖，你怎么知道我在这个？